안녕하세요. 자, 고기한놈입니다. 명절 준비하느라고 업로드가 조금 느렸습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 좋은 소고기 스테이크 부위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 편이죠. 지난번에는 앞쪽에 있는 꾸리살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오늘은 뒤쪽에 있는 자, 보섭살입니다. 예, 오늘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가성비 좋은 스테이크 로스용 자, 보섭살입니다. 자, 보섭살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육사시미, 육회, 육전용, 그리고 이제 아기 이유식, 그 다음에 이제 얼려서 불고기로 많이 쓰는데요. 그리고 이제 산적용으로, 명절 땐 산적용으로도 많이 씁니다. 자, 이제 오늘 좀 더 정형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섭살의 한 부분이 이제 연하고 이제 기름기가 없고 마블이 없어도 이제 육즙이 가득하고 그 다음에 질 자체가 연하기 때문에 자, 좀 로스용이나 스테이크로도 많이들 선호합니다. 공통점은 이제 기름기나 마블이 덜하지만서도 이제 스테이크로 먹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가성비가 좋다라는 거. 예, 이제 제가 커팅과 그리고 정형을 해서 자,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섭살을 좀 분해를 해봤습니다. 요 부분은 이제 뒤쪽에 있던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막이 많아서 이제 손질을 해서 이제 국거리로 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같은 경우 특히나 살이 많죠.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이제 육회나 육사시미로 쓰고요. 요 부분도 육회나 육사시미로 쓸 수 있지만 이제 로스나 스테이크로 팔면 좀 더 이제 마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방법일 수도 있고요. 고객님들한테도 가성비 좋은 스테이크 부위로 그리고 로스로도 이제 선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단면을 잘라서 한번 그 안심과 비슷하다고 했는데 그 단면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날개살을 이렇게 제가 좀 스테이크 부위로 좀 이제 썰어 봤습니다. 커팅을 해봤죠. 예, 보이시나요? 예, 안심과 조금 비슷해 보이죠? 예, 요런 식으로 스테이크나 그리고 이제 얇게 썰으면 로스용, 구이용으로도 판매할 수 있고요. 자, 요 부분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살코기 위주라 이제 뭐 산적용, 육회, 육사시미로도 쓸 수 있는데 이제 이유식으로도 좀 쓸 수 있습니다.